그, 어, 서울공화국에서 벗어나기라는 말을 여기에 이제 제목을 이렇게 붙였는데, 좀 아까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좀 어, 공격적인 얘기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우리의 수도권 문제라고 하지만은 지금 우리의 수도권은 사실상 서울이 커져 있고 그 서울의 확대라고 사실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서울은 지금 여기에 그 이재석 어, 광고 연구소에서 나왔듯이 대한민국은 서울공화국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도로서 표현하고 나왔는데, 사실 서울이라는 명칭은 사실 우리는 서울이라는 명칭을 지금 자연스럽게 쓰지만은 서울, 서울이라는 명칭을 공식적으로 쓰기 시작한 것은 사십육 년부터 쓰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어, 사십, 어, 연대 이제 경기도에서 서울시를 분리를 하면서 서울 인디펜던트 시티라고는 군정 법령에 의해서 서울특별자치시라는 말을 쓰고 이제 사십구 년에 서울특별시로 승격되고 이제 육십이 년에 에, 이 내무부가 아닌 총리 직속기관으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 저는 불평등을 좀 완화하자. 사실은 서울은 우리 수도일 뿐만 아니라 이 지방자치시대에 사실은 서울도 하나의 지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땐 지방 그러면 서울 위에 나머지는 지방이고요. 서울은 중앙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서울도 지방자치대의 하나의 지방이니까 이제 과거에 그 서울이 우리 중앙집권 시대에 사실은 국무위원이었던 서울시장의 지위와 지방자치시대의 이때의 서울시장의 지위는 달라져야 됩니다. 사실은 지금 여러 시도지사 중에서 유일하게 장관급 예우를 하고 있는 것이 서울시장이고요. 국무회의에 유일하게 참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배석을 하는 형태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게 지방자치시대에 사실은 불공정 경쟁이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의 서울시의 면적은 사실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지금의 면적이 거의 확정이 되었고, 이 육, 그때는 육백이십, 어, 육, 육백십삼 평방킬로미터였습니다. 지금은 뭐 저 구역 재조정이라는 걸 통해서 한 육백오 평방킬로미터, 우리 대한민국 면적이 한 십만이라고 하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데요. 이게 그 과거에 조선시대 때는 사대문과 성저십리, 요것이 이제 한양이었던 것이 이제 지금 이렇게 여러 차례 행정구역을 거치고 이제는 아마 구십오 년도에 지방자치가 되면서 더 이상 행정구역 확대라든가 하는 것들은 거의 어려울 거라고 보면 보고요. 이제 행정구역이 확대가 되지 않으니까 실제로는 그 옆에 있는 성남, 안양, 남양주 등이 실질적인 사실은 서울입니다. 과거에 그 종로 중구가 서울이었고 강남 지역이 외곽이었던, 그래서 종로 중구가 인구가 줄고 강남이라든가 외곽 지역의 인구가 늘는 것이 이제는 서울의 인구가 줄고 그 외곽 지역의 인구가 느는 이런 어떤 형태로 이제 서울공화국이 되었는데요.
그 얘기는 어, 생략을 하겠습니다. 수도권, 이거 이제 카토그램으로 그려, 그려봤고요. 국회의원 선거구로 따지면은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서울이 한 서울의 선거구라든가 지금 그 수도권이 약 절반 정도의 선거구를 가지고 있고, 이 그 단순한 면적이 아니라 선거구에, 선거구라든가 인구로 따지면 국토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어, 지알디피는 인구는 이천십팔 년에 이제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역전되었습니다만은 이천십오 년에 지알디피는 역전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예금과 대출에 대한 부분은 이미 뭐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많은 지방은행들이 예, 문을 닫았죠. 사실은 지방은행이 문을 닫다 보니까 문제는 지방은행에서 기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려고 하는 쪽에서 대출이라든가 하는 것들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충청은행, 과거에 충북은행, 충남은행이었을 때는 지역에서 대출을 받아서 기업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신한은행의 충북 충주지점, 청주지점이 되면은 대출 한도액도 있고 사실은 창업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이, 이런 어떤 예금이라든가 대출액도 이렇게 돈들도 어, 지방, 어, 수도권으로 몰리고 있고, 백 대 기업 중에서 일흔아홉 개가 서울과 수도권에 있으면서 있고요. 그 다음 오백 대 기업으로 확대를 하더라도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가 있습니다. 이건 오백 대 기업에 대한 전국의, 아, 세계 오백 대 글로벌 기업들에 대한 부분인데, 우리나라에 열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열두 개가 수도권에 있고 나머지 하나 포스코홀딩스는 이게 서울에 있다가 내려갔고요. 나머지 한전과 가스공사는 공기업 이전에 따라서 내려간 거예요. 실질적으로 열다섯 개가 사실은 수도권에 다 있었던 이런 어떤 지역입니다. 다만 이 분산되어 있는 지역은 앞서 얘기했던 뭐 미국과 독일 정도는 좀 분산되어 있고, 나머지 영국이라든가 이런 지역들도 좀, 어, 일본도 오백 대 기업에 해당되는 이 기업들의 본사들은 대체로 수도권 주변에 있습니다만은 우리 같이 집중되지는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가, 나, 계속 집중이 되면 어떻게 될 거냐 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럼 왜 이런 서울공화국이 되었나? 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수도권에 대한 인구 분산 정책이 나왔던 것이 천구백육십사 년 대도시 인구 분산 정책이 나오게 됐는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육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사실은 대통령실에서 수도권 인구 재배치 기본계획을 하면서 왜 서울로 집중이 되냐 하는 얘기를 할 때 이 네 가지를 담았습니다. 첫 번째 하나가 중앙집권적인 정치 시스템, 두 번째가 과도한 제조업의 서울 집중. 이 제조업 당시는 우리 칠십칠 년 우리는 산업화 공업 국가였기 때문에 제조 공장들의 칠십칠, 어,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영등포 구로에 집중되어 있다. 즉 일자리 집중. 그리고 세 번째가 대학의 집중인데요. 당시에 그 국무회의에서 발표를 했을 때 대통령이, 박 대통령이 하나의 단일 도시에 서른일곱 개의 종합대학이 한 도시에 이렇게 몰려있는 나라가 어디 있냐 하는 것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 나와서 말은 제주도, 이런 어떤 의식구조, 이 네 가지를, 어, 짚었는데, 이 네 가지가 사실은 지금 이때에도 사실은 그 중앙집권적 행정체제에서 분권보다는 분산정책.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나왔던 것이 신행정 수도 건설이 나오게 됐고요. 어, 제조업에 서울 집중을 해서 분산시키겠다고 했는데 이게 결국 반월공단이라든가 하는 것들로 갔죠. 수도권. 그리고 대학에 대한 부분도 대학은 당시에 중앙대를 이전하려고 했는데 중앙대가 안 갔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어, 제이 캠퍼스라든가 하는 것들 정책들을 펴게 되고 반월에 사실은 이제 한양대 안산 캠퍼스라든가 하는 오히려 이런 어떤 정책들이 사실은 수도권, 이제 당시 서울이 아니라 확대된 지역으로의 확산 정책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있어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저도 이제 뭐 나름대로, 어, 왜 이렇게 되냐, 요게 플러스에서 몇 가지를 추가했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사실은 산업에 대한 기본적인 산업 구조에 대한 변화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토지를 기반하던 농업사회에서는 사실은 평균적으로 분포를 할 수밖에 없었고, 두 번째 이게 산업사회로 바뀌어오면서 공장이 집중됐죠. 그리고 이제 지식기반 사회로 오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 간의 접촉에 의한 새로운 어떤 산업이라든가 혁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 어떻게 보면 집, 집적의 이익이 훨씬 더 강조가 되는 어떤 사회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집중 현상들이 발생하는, 사실은 수도권 집중 현상이 가속화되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와 함께 사실은 우리의 국토정책이라든가 도시정책도 실질적으로 수도권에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어떤 구조를 만들어 왔고요. 뭐 우리 수도권의 수도, 어, 주-, 주택정책이라든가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좀 생각해보면 그리고 우리 균형 발전이라든가 사람이, 어, 균형 발전이라든가 지역이 발전하는 데는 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일자리 산업이고요. 세 번째는 그 지역에 대한 공간적인 질입니다. 이 공간 질이라는 것은 다른 지역과의 이동에 대한 부분, 그리고 네트워크에 대한 이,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잘 되어 있는가. 근데 보시겠지만 우리의 그 이 지역들은 지금 다 수도권으로, 서울로의 집중으로 다 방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사상, 방사 형태의 철도, 도로 형태는 뭐냐면은 결국은 중앙 집, 중앙으로 집중 형태의 사실은 도로 구조라든가 하는 것들이 될 수밖에 없고, 또 이것은 지역에서 서울과의 연계성을 가장 강요하다 보니까, 어, 저, 주, 뭐 요구를 하다 보니까 그 요구를 안 들을 수밖에, 안 들을 수 없는 그런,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건 얘기했던, 어, 우리 김경수 위원장 내용하고도 좀 중복돼서요, 생략하겠습니다.
인구 집중에 비해서 자, 경제활동 인구는 훨씬 더 높게 집중을 하고 있고요. 어, 청년 인구, 이십에서 삼십구 세 인구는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집중되어 있다는 말씀이고요. 어, 이 내용은 아마 앞서 우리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신 내용인데, 어, 지금 여기 이십에서 빨간 위에 보면 이십에서 이십구 세 인구가 사실은 지속적으로 사실은 서울로 수도권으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앞서 얘기했듯이 나머지 인구들은 크게 사실은, 어, 사십 대 이상 인구들은 오히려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들이고요. 다만 저 십 대에서 십구 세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저는 비수도권으로 가는 인구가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 대학이라든가 다른 대학으로 대학 진학생들이 주민등록을 이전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어떤 인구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십 대에서 십구 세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보면은 수도, 비수도권으로 이동하는 인구가 많은 것 같고요. 자, 그럼 왜 이렇게 이동을 하나 보면은 요게 이제 그 대졸자들에 대한 대학에 대한 조사를 백승주 박사가 이게 한국교육개발연구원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자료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각 권역, 요거는 저 지금 왼쪽에 있는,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은 사 년제 대학에서 고등학교 졸업자가 대학을 갈 때 권역별 이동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대체로 이제 수도권에 같은, 수도권 같은 경우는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수도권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도권의 대학을 입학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대세충, 뭐 각 지역들 보면은 약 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자가 수도권으로 진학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그 학생들 중에서 한 이십 퍼센트, 뭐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학생들이 충청권으로 옵니다. 예, 그렇게요. 다음에 일자리에 대한 부분은 보시겠지만은 대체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대졸자들이 수도권으로 옮겨갑니다. 자, 요거를 이제 인원으로 따지면은 어떻게 되냐. 아까 퍼센티지를 보니까 수도권에서 이동하는 인구는 퍼센트는 적지만은 인원으로 따지면 수도권이 약 한 이십몇만, 저 한 사십 퍼센트 졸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서 충청권으로 대학 진학하는 인원들이 한 삼만 오천 명 됩니다. 충청권에서 수도권으로 가는 친구가 한 구천 명 정도가 되고요. 강원권 같은 경우가 만 명 정도가 가는데 실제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 지역에서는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 한 삼만 명 가까운 인원이 오히려 순유출이 생깁니다. 어, 그런데 이 친구들이 대학교의 기숙사에 가면은 주민등록 이전을 안 합니다. 십구 세 때 이동을 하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일자리로 가면 취업을 할 때 보면은 실질적으로 요, 요 인구는 뭐냐면은 취업 통계가 나와 있는 사람들이 대학 졸업자 중에서 한 절반 정도가 나옵니다. 아마 여기에 나와 있는 인원의 한 두 배 정도를 곱하면 실질적인 인원 정도가 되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수도권에 대학을 졸업하면서 수도권으로 되는 인구들은 약 수도권으로 가는 친구들은 순유입 인구가 한 사만 오천 명.
곱하기 이 하면 구만 명 정도가 순, 수도권으로 가고요. 어, 그 중에서 보면 충청권이 상대적으로 가장 대학교 갈 때 가장 많이 왔었는데 이 친구들이 가장 많이 수도권으로 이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제 대학에 대한 뭐 지원이라든가 하는 것들은 가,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근데 우리 고등교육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 저 고등교육에 대한 일 인당 공교육, 고등교육 비용들이 약 우리나라는 한 만 불 정도가 되고요. 오이시디 평균 한 만 오천 불 정도가 되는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정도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초등교육이라든가 중등교육에 대한 교육 비용은 많은데 우리 대학에 대한 고등교육에 대한 지원은 굉장히 낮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것은, 요 자료는 각 대학별로 국, 국가에서 교육에 대한 비용을 어떻게, 예, 그 지원하냐 하는 부분인데, 이건 대학 알림에 대한 부분이고요. 서울대학교가 이천칠 년에는 전체 예산 지원됐던 게 한 일조 사천억 정도가 되는데 십 퍼센트 정도가 서울대학교로 지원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천이십 년에 한 팔조 칠천억이가 되는데 그때 한 육천억 정도가 서울대로 됐고요. 다만 여기에서 보는 것들이 연대라든가 고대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천칠 년 처음 대학 알림이 나올 때는 이백구십억 정도였어요. 어, 이백구십억 정도였는데 당시에 부산대, 경북대는 사백오십억, 삼백억 훨씬 더 많았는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이 되니까 연대가 한 사천이백억, 그 다음에 부산대, 경북대가 오히려 더 지원액이 역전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왔고, 이 자료들을 제가 그 전에 한번 발표를 국회에서 발표를 한 적이 있어서 이 내용들을 의원님들한테 드리고 지원에 대한 부분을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 통계 자료가 인터넷에서 사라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이 자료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대학 재정 지원 비용인데 요 비용은 무슨, 무슨 차이가 있냐? 앞서의 것은 국립대학이라든가 하는 경우에는 국립대학의 교수 직원에 대한 비용은 빠져 있고 순수 재정 지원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거는 교수님들의 월급까지 다 포함된 비용들입니다. 그렇게 따져도, 그렇게 따지니까 지금 서울대는 일 년에 약 일조 삼천억 원. 이건 등록금을 제외하고. 어, 그 다음에 연, 저, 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지역에 있는 거점대학들이 쭉 올라가죠. 이거는 여기에는 인건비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면 지원이 낮고, 그 서울대학에 비해서 경북대라든가 이 거점 국립, 어, 거점대학들이 지원되는 게 약 팔천억, 팔천억 정도가 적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 위원, 어, 위원장님만 얘기했듯이 서울대학교 학생 한 명 교육 비용이 약 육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거점대학 학생들 한 명 교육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한 이천오백만 원 되고요. 저희 대학이 한 이천만 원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할 때 서울대학교 등록금 오백만 원을 내고 육천만 원, 칠천만 원 교육을 받을래? 아니면은 우리 지방, 우리 대학 같은 한 사백만 원 내고 이천만 원짜리 교육을 받는, 이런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불평들이 있고요. 그리고 알앤디 국가 알앤디 비용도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가 수도권에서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 뭐 시간들이 시간이 없어서 좀 생략을 하고요.
이 부분도 좀 넘어가겠습니다. 뭐 앞으로 출생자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사망자, 인구에 대한 불균형, 뭐 이제 저출산으로 인한 국가 소멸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니까요. 요 얘기는 앞으로 그러면은 이천사십 년에 입학 인구를 가 어떻게 될까? 지금 이천사십 년의 입학 인구는 이천이십일 년 태어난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의 지금 현재대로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학을 가고 현재 권역별 이동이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바뀔까? 보면은 대체로 수도권에서 한 육십육 퍼센트 충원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충청권이 한 이십구 퍼센트, 강원권이 한 이십육 퍼센트, 이런, 이런 정도의 현재의 정원을 대비하면 이런 정도의 충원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얘기는 그러면 충청권에 있는 대학이 전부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대학생을 받을 수 있냐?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거점 대학이라든가 몇 개의 대학들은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모을 거고요. 나머지 대학들은 십 퍼센트 투자 또는 전혀, 어, 입학생이 없는 이런 상황이 곧 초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얘기는 이제 중소도시에서 대학을 가지고 있는 대학이 현재는 굉장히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조만간 이 대학으로 인한 사실은 지방도시의 위기라든가 하는 것들이 곧 도래할 거다. 이게 이천삼십사 년 정도부터 학생의 급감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런 어떤 우려라든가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얘기를 제가 왜 넣느냐? 사실은 우리가 이천십삼 년에, 아, 이천십팔 년에 그 일주기 구조조정 평가를 했습니다. 이때는 일주기 구조조정 포뮬러 여러 가지 평가를 하면서 각 대학별로 입학 정원에 대한 것을 정부가 나서서 좀 그 어떻게든 줄이자 하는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지금의 이, 이런 지금 현재 그, 그 대학의 입학 정원을 그대로 둔 상태로 이, 이, 이런 그 앞으로 이천사십 년을 맞게 되면은 사실은 스스로가 대학, 모든 대학들은 스스로가 입학 정원을 줄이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모두는 재수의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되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 대학을, 어, 대학이라든가 대학의 위기를 어떻게 우리가 겪어야 될까 하는 부분, 어, 거쳐야 될까 하는 것들을 굉장히 좀, 어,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 대학은 단순한 교육기관이 아닙니다. 대학은 그 지역의 인재의 순환이 이루어지는 곳이고요. 지역의 산업이라든가 산업혁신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 대학의 과거에 경북대 전자공학과 한 학생 입학 정원이 한 칠백, 육백 명 정도가 됐습니다. 뭐 충북대, 어, 충북대 같은 경우는 토목공학과 그 정도 됐고요. 부산대는 한 기계공학과가 또 한 육백 명 이렇게 됐고요. 특성화시키고 그 지역에 필요하다면 국가가, 국가의 국책연구기관이 그 대학으로 같이 가서 같이 가고 기업과 같이 클러스터를 이뤄내는 이런 어떤 혁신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대학원생이라든가 이런 학생들에 대해서 저는 이제 혼인을 하고 결혼을 하고 나서도 학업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이 지역 대학에 있는 학생, 결혼한 학생들에 대한 지원을 훨씬 더 지금보다 강하게 지원을 해줘야 될 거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요 얘기를 넣은 것은 이천삼 년부터 지속적으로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권역 묻자. 그 당시에 제가 얘기했던 것은 전국을 당시에 광주, 광주를 뺀 전라남도, 대구를 뺀 경상북도 어떻게 계획을 하고 할 거냐. 이건 통합시키자, 통합하자. 만약에 이게 지역에 있는 도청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면 앞으로 통합도 어려질 거다 하는 얘기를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 년간 해왔습니다. 그래, 이런 어떤 부분들이, 어, 이 토, 어, 권역별 통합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저는 명칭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강조를 했습니다. 당시에 우리는 특별시, 광역시, 그리고 일반시, 뭐 시민 참여도 못하는 군이 있다. 여기에 대한 이 명칭을 우리가 굳이 차별할 필요가 있냐. 그때 이제 제가 이 차별이라고 했는데 이건 차별이 아니고 차이, 차이지 아니냐는 말씀도 하셨거든요. 당시에 그, 그 얘기를 하면서 저도 제가 오늘 충북이라는 번호판을 가지고 학교, 그 서울에 왔는데 들어오면서 뒤에서 빵빵거리고 하는 이것 자체가 하나의 차별로 느껴지더라는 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번호판에 어, 지역에 대한 번호, 내용들이 없어졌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당시에 얘기했던 것이 국토수석을 좀 신설하자. 어, 이 국토수석은 그 국토 문제라든가 국토 문제는 사실 아까 교육 문제가 교육부와 대학이 사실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게 산업, 교육, 어, 보건복지 다양한 어떤 분야들이 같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국토수석에 대한 부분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 균형 발전이 왜 필요하냐 하는 얘기를 저는 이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요. 이것 뭐 시간이 굉장히 <laughs> 부담이 되네요. 그리고 저희 명칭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좀 고민하자. 에, 우리가 인서울대학, 이게 자연스럽게 우리 씁니다. 스카이대학, 서성한, 중경외시 이런 말을 아주 자연스럽게 씁니다. 이, 이런 용어 자체가 사실은 서울로의 집중이라든가 본의 아니게 사람들에게 서울로 대학을 가야 된다는 이런 어떤 인식을 만들어내었고요. 두 번째는 저는 국가균형 발전은 이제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고, 지방소멸이라는 말을 제발 좀 쓰지 말자. 이거는 지방소멸은 어, 책자라든가 뭐 다른 일반에서는 쓸 수 있지만은 제소한 행정이라든가 국가라든가 공공에서 쓰지 말자. 이 얘기는 곧 상폐, 상장 폐지될 주식인데 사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다 하는 얘기했고요. 요 아까 앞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이것도 오극 삼특하니까 극지역, 즉 중심도시만 집중적 지원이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차라리 오 초 삼특을 하지 왜 오극 삼특을 했을까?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좀 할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균형 성장이 아니라 균형 발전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요거에 대한 우리 쓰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골든타임은 앞으로 우리 대학이 한 십 년 정도의 위기가 곧 도래할 거고, 이제 그 지금까지 육십, 사십 대, 오십 대가 귀농귀촌을 하는 부분도 이것도 이제 칠십오 년 이후는 우리는 대부분 도시에서 태어납니다. 이제 귀농귀촌이 될 수가 없는, 귀농귀촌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현상이라든가 하는 것들, 앞으로 이런 어떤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지, 뭐 명칭에 대한 부분을 했으니까요. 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는 뭐 사실은 국회 양원제에 대한 부분을 과거에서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이게 참 어렵죠. 최소한 상원에서는 그 지역 균형, 분권, 외교, 통일 등, 어, 다른 나라에서 상원에 관한 이런 어떤 기능들을 하고, 하원에서는 기존의, 어, 민생과 관련된 이런 여러 가지 법안이라든가 하는 것을 다루는 것이 좀 필요하다. 이것은 이 얘기는 앞으로 이제 지금과 같은 인구 변화가 이루어지면은 이제 지역 국회의원 수도 이제 역전이 될 거다. 그러면은 국회에서 이런 균형 발전을 위한 법안이라든가 하는 걸 만들어내기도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어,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참 시간이 <laughs> 많이 걸려서 죄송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